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삶이 고통스러우신가요? 삶이 괴롭고 힘드신가요? 내 마음대로 되는 게 별로 없고 내가 원하는 게 뭔지도 모르겠고 삶이 무기력해지고 앞이 막막해서 무얼 하며 살아야 하는지 길이 잘 안 보이시죠? 고통의 끝은 없는 듯 느껴지기도 할 겁니다. 조금 괜찮아졌다가도 다시 또 스멀스멀 올라오는 고통의 기운. 고통과 괴로움은 영원한 나의 친구인 듯. 도대체 왜 이런 고통을 겪는 걸까요? 내가 원해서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왜 이런 괴로움을 겪으며 살아가야 하는 걸까요? 고통과 괴로움의 원인을 파헤쳐 봅시다. 고통의 근본 원인은 바로 비자유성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 삶이란 에너지 밀도를 굉장히 높여서 물질화를 시켜버린 곳이기에 자유도가 제한되도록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이곳 물질계는 한계성의 공간인 셈이죠. 기체와 고체의 차이를 생각하시면 쉬울 겁니다. 기체는 자유도가 높고 고체는 자유도가 낮죠. 비유를 하자면 비물질계는 기체 상태이고 물질계는 고체 상태. 우리의 본질인 영혼은 기체 상태이고 에고는 고체 상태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자유도의 제한으로 인해 고통과 괴로움, 각종 스트레스, 무기력함이 나타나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바대로 즉각 이루어지지 않으니 한계성과 불확실성의 장벽에 부딪히게 되는 거죠. 또한 고통은 상황에 대한 감정적 반응입니다. 고통은 내 마음 상태에 따라 각기 다른 정도로 고통의 크기를 느끼게 되죠. 예를 들면 똑같은 주사를 맞더라도 고통을 크게 느끼는 사람이 있고 고통을 별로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 있죠.
그렇기에 고통의 크기는 결국 관점의 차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주사 맞는 걸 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람은 주사의 고통이 그다지 크지 않을 것이고, 주사 맞는 걸 굉장히 무섭게 여기는 사람은 주사의 고통이 엄청 크게 다가오겠죠. 따라서 각자의 관점과 내공의 정도에 따라 똑같은 상황을 접하더라도 그 고통과 괴로움의 크기는 각기 천차만별로 달라지게 됩니다. 내가 겪는 모든 고통과 괴로움은 내가 스스로 기획한 것들입니다. 내가 기획하지 않은 고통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고통과 괴로움이 나의 작품이며 완벽한 나의 각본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지나온 삶들을 가만히 돌이켜보세요. 우연히 벌어진 일이 있는지를, 왜 하필 그렇게 기가 막힌 타이밍에 그런 일들이 나에게 벌어졌을까요? 저차원 에고 의식으로는 모든 것이 우연처럼 보이게 됩니다. 모든 것들이 내가 기획하지 않은 외부로부터의 상황들로 인식되게 됩니다. 저차원 의식은 바탕 배경을 잘 탐지하지 못하고 벌어지는 일들을 표면적으로만 파악하기 쉽습니다. 고차원 자각의식을 높이면 표면적인 상황들을 보는 게 아니라 바탕 배경을 보는 시각이 길러집니다. 그래서 그런 바탕 배경들이 어떻게 서로 연관되어 있는지를 파악해서 근본 원인을 찾아내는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렇게 고차원 자각의식을 통해 바탕 배경들을 파악하다 보면 서로의 얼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얼개들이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작동함을 잘 느낄 수 있고, 그 완벽함은 모든 상황들이 설계와 디자인을 따라 정교하고 치밀하게 흘러감을 인지하게 됩니다. 저차원 의식을 줄이고 고차원 의식을 높이려면 관찰력, 관조력이 관건입니다. 깊은 명상을 통해 관조에너지를 강화하면 근원, 참나의 본질적인 에너지에 대한 감각이 생겨 에고의 필터링인 판단과 분별을 거치지 않고 사물과 현상들을 있는 그대로 직시하게 함으로써 표면적인 의미가 아닌 보다 근본적인 의미에 접근해 핵심을 선명하고 뚜렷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고차원 의식을 높인다고 해서 고통과 괴로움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많이 완화될 뿐이죠. 고차원 의식을 높여도 저차원 에고의식은 여전히 남아있기에 고통과 괴로움은 계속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그 고통과 괴로움의 원인을 제대로 알기에 거기에 마구 휩쓸려 버리지는 않게 됩니다. 자신의 영성 내공을 강하게 끌어올리고 증폭시킬 수 있으면 그런 고통과 괴로움, 두려움 자체를 즐겨버리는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마치 아주 어렵고 힘든 게임을 풀어나가면서 컴퓨터 게임을 재밌고 흥미진진하게 즐기는 것처럼요.